잘했지?
오, 이거 대박이야. 이제 공연하면 대박이야. 그렇지.
끝까지 살아서 지켜야만 가장 강한 자로 남는다.
맛이네 맛이.
역시
뭐하지?
옷이란 인간이 추위를 견뎌내기 위한 산유물에 불과해.
아니요.
오늘의 휴톤 뭐 입고 있냐고요? 섹시한 거? F를 누르면 팬티가 보인다는 그 룩.
뭐해?
카루시 간다, 카루시 간다, 카루시 간다, 카루.
자네트 뭐해?
천상비! 안돼!
아, 이 사람들 뭐해?
아야.
거기 죽으면 안 된다.
궁뺑 게이득. 잠깐만, 이걸.
어, 나이스.
궁 두 개 뺨. 자네트님, 레벨 좀 키우시죠?
안 된다.
아니, 님.
레벨이 저보다 낮아서야.
에릭 먹고 그러지 마.
아니, 못 먹은 게 잘못이지. 뺏은 게 잘못입니까? 꼬우면 먹으시던가. 꼬우면 뭐 딜량 저보다 높게 만들고 오시던가요. 뭐야, 2장 2모 찍고 나보다 딜이 낮은 거야? 정말 실망입니다.
나보다 딜 낮은 사람 조용히 하세요.
아니, 님이 높은 거지. 그거 님이 제일 높아요, 우리 팀에서. 그럼 우리 다 조용히 해야 돼. <laughs> 좋았어! 좋았어! 트루퍼 잘한다! 트루퍼 잘한다! 오케이! <laughs> 좋았어! <laughs> 그러게 왜 트루퍼를 건드려? <laughs> 응, 받아쳤어.
반할 썼나 보지?
<laughs> 아, 이겼다. 아, 토마토님, 제가 이겼네요. 아. <laughs> 조금 더 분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님, 다음에 서울 갈 거예요.
다음에 잘하라는 의미로 제가 좋아요 드리겠습니다.
현피 떠.
다음에 서울 갈 거라고?
현피트자. <laughs> 저기서 현피트자가 나왔어.
나는 안 만날 건데, 뭔, <laughs> 안 만날 건데?
강한 자로 남는다.
꺼낸다. 그 캐리.
아우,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 방송 중이에요? 다 방송 중이에요?
너만 키면 돼.
난 안 킬 거야. 난 내일 킬 거야. 내일 썸썸 편의점 해야지.
또 여친 만들러 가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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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이거 참, 진짜. 앞에서 벌써 두 명이나 만들었는데.
정말.
에피타이저는 공략 언제예요?
천천히 할 거예요. 장기 프로젝트라서 한 20년 걸릴 거예요.
장기 프로젝트래.
지금 제가 지금 몇 년째지? 한 4년째 지금 공략 중인데.
잘 안 풀리나봐.
아니, 호감도 많이 올려놨어요, 지금.
몇이에요? 본인한테 물어봐야겠다. 몇이에요?
본인이 한 28% 될걸요?
왜 이렇게 낮아요?
올리기 힘들어서 20년 보고 있대잖아요.
그래요. 이 장기 프로젝트라니까요.
맞아.
4년에 28%면은 앞으로 한 12년만 더 하면 되겠네.
맞아. 나랑 같이 토마스 조지러 갈 사람. <laughs>
<laughs> 트리비아 있어. 트리비아한테 빨리 빌어야 돼.
욱. 나갔어! <laughs>
어? 토마스 나왔어. 왜 나가?
대박. 토마스 나갔네?
오.
야, 이러면 얘기가 달라지지.
이러면 우리가 너무 좋아지지.
어? 이글이다.
나이스! <laughs> 좋았어. 역시, 총이 최고야. 아, 이걸 나갔어!
이게 나갔어.
<laughs> 이걸 총 맞고 나갔어. <laughs>
뭐야, 이거. 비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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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행.
우리 거잖아요.
우리 거야.
비행 우리 바뀌었어.
<laughs>
아, 맞다. 우리 거지. <laughs> 아, 헷갈려. 아, 비켜봐, trooper, 제발.
뒤에 trooper 있어요. 뒤에 trooper 한번 돌면 레전드. 뒤에 trooper 한번 돌면 레전드. 아, 까비. 아, 개피! 개피!
내가 왔어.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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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아, 저거, RP, 아깝다.
아, 하나 아깝다.
탭 어디 갔지?
여기 하나 간다.
아, 안 돼. 안 돼, 우리 틀비. 되게 돌렸습니다.
아이, 버려.
도일 나한테 계속 얼려주고 있어.
다행이다. 토마스가 있었으면 저 도일의 모습이 내 모습이었는데.
유사도일.
아, 토마토님, 제가 또 이번 판도 이기고 있네요.
님은 진짜 현피 뜰 거예요.
뭐, 일리가 있는.
토마토님 좀 열심히 하시길 바래요.
그니까요. 틀비 장인데, 뭐, 씨.
와쇼! 너 만납 있니? 없거라 믿어! 아, 빗나갔다 망했땅! 아, 토마토 어디 갔어! 토마토 어디 갔어?
어렵더라.
가라, trooper. 우리 팀으로 만들어서 trooper를 내가. 잘했지?
어, 이거 대박이야. 이제 공연하면 대박이야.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못 맞췄지로.
와쇼! 아, 비행기!
아, 이거 고의 아니야, 이거?
고이야, 고이야. 저거 페퍼 고이야. 괜찮아. 내가 잘했으니까. 걱정하지 마.
그래, 좋았어. 역시. 난 믿고 있었어, 사실.
물러간 토마토보다 이 단단한 휴톤이 더 낫지. 끝났다.
이겼다. 아.
아, 끝났다.
와, 18kill.
역시 뭐, 별것도 아니구만.
아, 다행이다. 토마토보다 딜 높게 해서. 휴.
아, 주님 2명 현피 뜨게 해주세요.
휴톤 들고 그런 말 하면은.
아, 다행이다. 아, 그래도 뭐 틀비가 더 얌체적이고 휴톤보단 더 딜 많이 할 수 있잖아.
아, 하긴 그건 그렇지.
원딜 들고 휴톤보다 딜 낮게 했다는 건 이게 차이가 있다는 거지. 아시겠어요? 토마토님?
그냥 두 분 다 현피 뜹시다.
두 분 다 협회 뜨자고요? 덤벼, 덤벼.
2대1은 우리가 이길 수 있다.
우리가 숫자로 이길 수 있다.
그렇지.
아까 내가 좀 쫄았는데
2대1 정도야 뭐.
이거 분신이야.
저기요.
<laughs> 어리석은 토마토. 그걸 말해줘도 못 피하다니.
넘어지는 게 되게 모양 빠졌어.
아, 정말 모양 빠지십니다. 왜 저리 격분했냐고요? 아니, 연속 두 판이나 휴턴에게 딜 딸려서 그래요.
연속 두 판이나? 와.
연속 두 판이나 나보다 딜량 낮더라고.
원래
트리비아로. 아, 근데 보세요. 지금 카크님 트리비아로 딜 저보다 높게 하시잖아요. 예?
그러네.
뭐야, 릭 뭐야? 릭 공인데 나보다 딜이 낮네? 헉, 이거?
여기 뭔가 소리 들리는데?
이거 분신이야!
아야, 분신. 아이, 멍청한 놈아.
<laughs> 간파했다. 간파했다.
아,
티샤 저거.
원래 때리고 나서 분신인지 헷갈린단 말이야,
이 오빠
맞아.
저거는.
뭔가 이상하다.
나루토에서도 다 때리고 나서, 아니, 그림자 분신? 이런단 말이야.
맞아, 맞아. 그거 인정이야. 때리고 나서 딱 한번 사라질 때 아니 분신!
그래.
이러면서 놀란다고.
펑! 하고 막.
에피타이저 법칙.
와!
이제 죽는다.
좋았어. 4대4다. 나 죽으면 4대4다. 와초! 이 뭐야 이거.
오케이, 오케이. 내가 너 살렸다.
아야.
오, 살았어?
고마워. 고마워.
살렸지?
너밖에 없어. 뭐야, 우리 팀 누구 죽었는데? 아, 토마토 죽었다. 이거 4대4 한타 되겠네.
야. 토마토님, 아, 역시 쓰러지기 위한 거는 다 추진력을 얻기 위함이야.
<laughs> 야, 야, 엘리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너무하다.
아이,
<laughs> 야, 엘리 벌써 이랬어. 게임 시작한 지 2분도 안 됐는데. <laughs> 진짜 날라봉 타고 와서 궁 한 번 쓰고 죽었어. <laughs> 네, 죽어서 온 거예요, 저거.
저 엘리 죽어서 온 거임?
아까 핵펀치 맞았잖아요.
핵펀치 맞고 내가 보냈어, 한 번.
젤리 위험한데.
엘리 또 죽으면 얘도. 오, 아, 까비. 오케이! <laughs>
아, 엘리 들어갔다, 엘리 들어갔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 오케이, 오케이. 드니스 잡았으면 됐지.
드디 잡았어, 드디 잡았어.
절대 도망가.
버려, 버려, 버려. 줄 건져, 줄 건져, 줄 건져. 버릴 거 버려, 버릴 거 버려, 버릴 거 버려.
그래. 한 명쯤 제물로 바쳐야 돼. 우리가 이만큼 돼.
맞아. 궁까지 썼다는 건 그만큼 노력이 가상해서 줘야지.
그렇지, 그렇지.
우리 근데 공성을 못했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한타 이기면 공성할 수 있잖아.
아, 그것도 그래.
그래, 이거 뭐 쌈박질하는 게임이지, 이게 뭐.
맞아.
타워 깨는 게임이야?
뭐 <laughs> 타워 캐는 게임 맞긴 맞아. <laughs> 재령 가다, 재령 가다, 재령 레캠 각 찼다.
저 무비 얼마 남았어요?
레캠 각 찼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잡았다. 양쪽 엘리가 서로 데스스를 가지고 경합하기 시작하는데. <laughs>
그 뒤를 토마토님이 바짝 추적하고 있는데.
아,
토마토 또 언제 죽었어?
큰일 났어. 동안에 뭐 에피타이저한테 물 들어가고 있어.
졌다!
아이자.
아니, 우리 건물 쳐.
건물 쳐.
건물 쳐, 건물 쳐.
아이작 보내줘.
그래, 아이작, 뭐, 아이작은 살려줘도 같은 팀인데.
맞아. 아, 그래도 이번에 사셨네요, 도아님. 아,
오.
엘리한테 미안해서
올.
토마토님 대박인데?
열심히 한다.
야,
엘리한테 미안해.
엘리는 모르고 있을걸? <laughs> 우리가 이런 말 하고 있는지 모를 거야.
엘리는 우리란 존재 자체도 모를 건데, 뭐.
맞아. 이 사람 이때 이런 말을 했었네, 이러고. <laughs>
뭐해?
신고 좀.
레베카 아저씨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laughs>
유튜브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엘리 뚝배기 찢어주세요.
아싸. 아, 나 요즘 롤 해서 그런지 정치력이 엄청 올랐어. <laughs>
님들이 강해질 수 있는 기회임.
스텔라 왔다, 스텔라 왔다.
와, 내가 어퍼를 쳤는데 스텔라 평타한테 졌어. 쓰레기 기술. <laughs>
원래 그 컨디션에 따라 다르잖아, 그 슈퍼아머.
아, 슈퍼아머가 변덕이 있어. <laughs> 좋았어, 우린 이겼다.
좋았어.
빼야징.
모든 건 계획대로군.
계획대로 됐어.
루시한테 간다.
줄 건 줘.
미친.
줄 건 줘. 어쩔 수 없어.
다 얻겠잖아.
다 깼어. 이득이야. 뭐지, 나 견제당하는 건가, 루시한테 지금? 루시한테 견제당하고 있어. 나 립 다 뺏겼어, 루시한테. 비단양 잘 들어갔다! 나이스. 호자가 없을 땐 Y존이지! <laughs> 쫓아가, 쫓아가! 쫓아가!
쫓아가, 쫓아가.
쫓아가! 쫓아가! 엉덩이를 맞으시면 얼마 가지 못할 거야. 우후!
별거 아니구만.
별거 아니구만.
아.
아.
17kill.